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오늘 어떤 고민 있으실까요?
저희 결혼 예정인 신혼부부인데, 네, 저희가 현금으로 대략 한 오억 이천 정도 들고 있거든요.
네. 네.
이 돈으로 뭐 전세를 얻어서 투자를 하는 방법이 있겠고, 아니면 아파트를 매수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지금 현 시점에서 어떤 방법이 더 좋을지 상담하고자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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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그 염두하고 계시는 지금 지역이 있으실까요?
아, 저는 지금 수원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와이, 네, 결혼된 와이프는 마곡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곡이요? 강서구 마곡, 마곡 쪽 말씀이시죠? 네.
네, 그랬을 때 뭐 전세는 어디 살고 투자를 해야 될지 아니면 아파트를 좋은 지역에 매수를 해야 될지 궁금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여유자금 오억 이천만 원 정도 보유를 하고 계시고, 예, 강서구 마곡나루 일대 이제 투자 여부에 대해서 대표님, 대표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사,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결혼은 언제 하세요?
아, 저희 올해 예정입니다.
올해 예정이세요?
네,
어, 그리고 아까 신부님 직장 위치는 어디예요?
마곡 나루역입니다.
아, 본인은, 본인은 동탄 쪽이고요.
네, 수원이요.
수원.
수원 영통구, 네.
그러면 예, 일단, 일단은 그래도 시작은 신부 집 옆, 신부 직장 옆에서 해야 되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친정은 어디일 것 같아요? 친정은 지금 현재 어디예요?
친정은, 네, 서울은 아니라서요.
네.
네,
어, 그러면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억 이천이면 어, 지금 현재 어, 요즘 대출이 좀 막혀가지고 맥시멈 나올 수 있는 게 사억이에요.
네, 네,
들으셨죠?
네,
예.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두 분이 뭐 약간 어, 신혼대출, 어, 저기 신용대출을 좀 받아서라도 내 집 마련 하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곡지구 투자 좋습니다. 어, 앞으로 지금 당장은 그 눈에 안 띄일 텐데 앞으로 이, 삼 년만 더 어, 진행이 된다면은 이 마곡지구의 그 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걸로 보여져요. 마곡나루역 쪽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마곡나루역 쪽에 지금 현재 제약회사들 많이 들어오고요. 양천향교역 일 기, 그다음에 양, 그, 그다음에 마곡역 쪽 이 기 개발을 했고 일부 엘지 사이언스밸리 삼 차가 지금 공사 중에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마곡나루 이쪽 보면은 오스템 임플란트에서 대웅제약에 이르기까지 제약회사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어, 제약회사 특히 여기는 알앤디 지역이기 때문에 어, 이 연구원들이 많이 늘어나고 한번 또 어, 보통 연구원들은 이직률이 낮기 때문에 고액 연봉에 또 어, 그래서 꾸준한 수요가 한번 증가가 될 거고요. 수요가 증가되고 나면 잘 이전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방법을 두 가지를 좀 나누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신혼 때는 그냥 좀 사랑만으로도 살 수가 있잖아요. 전세, 월세 살 수 있거든요. 저라, 저라고 한다면 처음에 이제 그 신부님의 의견도 중요하겠죠. 원래 결혼하시면 어, 신부님들은 좀 우리 남자들 입장에서는 멋진 아파트에 그 뭐 주차장도 잘 되고 깨끗한 곳에 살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좀 있는데, 이걸 약간 보류를 하고 투자를 좀 신경을 썼다가 한 사, 오 년 또는 한 칠 년 정도 이내에 아파트 새로 지어지면 아이도 출산하게 되게 뭐 그럼 잘 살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신정 뉴타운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처음 들어봅니다.
처음 들어보세요. 어, 이제 여기 신월, 신정, 신정 뉴타운이라고 있는데요. 제가 이 되게 관심 있어 하는 곳이 신정 네거리역 있죠. 지하철 이 호선, 이 호선 지선인데요.
네.
여기에 보면 신정 뉴타운 롯데캐슬과 래미안 아델리체 사이에 신정 어, 뉴타운 사 구역이 지금 현재 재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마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 칠, 팔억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좀 돈이 들어가긴 하는데 여기에 하나를 투자하셔가지고요. 한 육, 칠 년 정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정도면은 새로운 아파트로 입주할 것으로 보여지고, 입주하게 되면은 삼십 평대 아파트 기준으로 십사, 십오억을 충분히 갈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 재개발 지역에 하나 사두시고요. 먼저 우리 직장, 우리 여기 우리 신부님과 본인은 어느 중간 지점을 정해가지고 어, 너무 머니까 수원과, 수원과 이 마곡지구의 중간 지점 정도를 정해가지고 광명이라든가 소사 이런 데에서 월세 또는 전세 자금을 받아가 전세 자금 대출을 받아서 전세로 거주하면서 서로의 피로도를 좀 줄이고, 그리고 우리 신부께서 아이 출산하고 할 때는 그때는 아마도 직장 곁으로 가서 전월세 좀 사시다가 두 분이서 맞벌이 하니까 돈을 모으시겠죠?
네.
그 돈 모아 가지고 이 집에 새 아파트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신정 뉴타운 사 구역 있잖아요.
네.
여기를 적극을 넘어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대략 비용은 한 어느 정도 생각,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아무래도 재개발이 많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전세 가격이 좀 낮겠죠.
네. 혹시 궁금한 점이 있는데 저희가 무주택 쪽을 유지하려면 근린생활시설처럼 상가를 투자하는 방법도 있을까요?
네네. 상가를 먼저 투자하시겠다.
네.
무주택을, 무주택을 어, 보, 어, 유지하려는 목적이 뭐죠?
나중에 특공 같은 걸 한번 노려보고 싶기도 하고, 네, 상가가 어쨌든 수익이 있고, 근생 투자를 했을 때 재개발해서 충분히 뭐 삼십 제곱미터 이상이라면 무주택자한테도 나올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음. 예. 네. 네. 예, 좋습니다. 그, 그런, 그, 저는 일단은 반대 의견 드릴게요.
네.
상가 투자를 해서 월세를 따박따박 받아가지고 모은다 했을, 할, 할 때요.
아, 네. 네.
이 모은 걸 가지고 신정 뉴타운에 사가지고 가격이 오르는 걸 상가 가격 오른 거와 월세 모아가, 모은 것을 가지고 절대 신정 뉴타운 가격 오르는 폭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어, 신정 뉴타운 내에 있는 상가를 살 수는 없을까요?
그, 예, 예. 그 다음 요즘 상가가 물론 지금 현재 이 코로나와 전체적인 분위기상 상가에 대한 미래가 지금 약간 희박한 상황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일단 신혼부부, 우리가 저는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신혼부부들이요, 일단 전세 월세라도 시작은 서울에서 하라. 이게 이 서울에서 시작을 해서 살아가는 동안 감, 감각 있죠. 촉이라고 하는 거죠. 촉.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그 저도 이제 오십 대 이제 후반에 들어섰는데 제 친구들을 보더라도 어느 지역에 살았느냐에 따라서 이 감각의 차이가 많아가지고 잘 살고 못 살고 오십 대가 많이 좀 차별화가 돼요. 그리고 예, 그리고 아까 청약 물어봤잖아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청약은 특공이라든가 이런 확률에 대한 도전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자, 특공 하다가 좋은 데 하려고 해서 서울 같은 데 하려고 했더니 맨날 떨어져. 그래서 어디 뭐 서울에서 먼 어디 어떤 지역을 하나 붙었어요. 그러면 일억 이, 삼억 오른 거에 빠져가지고 그 샴페인 터트린 거 가지고 이 십 년, 이십 년 가져가거든요. 그러면 십 년, 이십 년 뒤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 년, 육 년 안에 그래도 뭐 한, 뭐 붙었어. 하나가 이제 당첨이 돼가지고 하면 그나마 다행인데 육 년 지나서 칠 년이 지나도 안 됐어. 그때 뭘 받아요? 열 받아요. 열 받아서 계속 이제 청약 가점 높아지니까 가점으로 도전하거든요. 애는 둘, 애 셋 나는데도 십 년, 십육 년, 십오 년, 십칠 년 동안 가점 칠십, 육십오 점, 칠십 점 만들어가지고 당첨됐다고 할게요. 그러면 분명히 당첨되면 오르고 벌겠죠. 잃어버린 십칠 년 어떻게 하려고.
다른 친구들은 이 시기에 잘 투자해서 육억이 아니라 이 제가 십육억도 벌 수 있는 돈이거든요. 청약은 제가 봤을 때 아, 어, 능력이 되는 사람일, 능력이 좀 우리 시청자처럼 오억 이천 갖고 있는 사람은 청약 투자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해가셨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신정 뉴타운 사 구역 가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좋은 물건 상담 받으려면 직접 찾아뵈도 될까요?
직접 현지 부동산에 가셔가지고 세 개만 가서 보여요.
네.
세 개만 가서 만나보세요.
아,
그래서 신정 뉴타운 사 구역 물건 사러 왔습니다 해가지고 물건을 보고 그리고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추가 상담은 한 번 더 뵙고 한 번 더 받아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행복한 결혼 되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